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실전 트레이더 진대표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금일 미국 증시는 은행권 위기에 대한 우려가 완화된 가운데 PCE 물가 추가 하락 및 연내 금리 인하 기대감, 국채 금리 하락, 중국 기술주 및 빅테크 반등 등 위험선호 심리가 확대된 영향으로 상승 마감했습니다. S&P 500은 기술주와 은행주의 상승으로 4,000선을 회복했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예상보다 높은 기대 실적 발표에 기술주가 동반 상승했습니다. 룰루레몬 주가는 어닝 서프라이즈 소식에 급등을 했고 비트코인 가격은 28,400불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금일 FDIC가 은행 파산으로 인한 230억 달러 비용을 충당하기 위해 대형 은행들을 압박을 고려하고 있다라는 카더라 보도 이후에도 금융주는 상승을 이어나갔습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월가의 전략가들은 연준의 향후 금리 정책의 불확실성 때문에 미국 증시의 방향성 예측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연준 파월 의장은 금리 인상이 지속될 수 있음을 시사했음에도 투자자들은 5월에 금리 인상 확률을 50대 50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 아직 금융위기 사태의 완전한 해소가 되지 않은 점은 시장에 유효한 상황이기 때문에 언제 터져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심각한 상황인 건 사실입니다. 다만 정부와 각 금융당국에서 발빠른 조치를 하고 있지만 리스크는 있는 만큼 보수적인 관점으로 지금은 상황을 관찰하며 대응하는 것이 좋아 보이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시장이 불안정하더라도 어차피 갈 종목들은 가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그런 걱정은 제 영상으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진 대표 믿고 따라와 주시면 큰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방송 시작하기 전에 제가 매일같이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미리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영상과 문자 그리고 주주 카톡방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제가 미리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던 관심 종목들이 어떤 흐름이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월 15일 수요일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 코난 테크놀로지는 다음 날부터 17일까지 급등을 하면서 26% 이상 급등하며 좋은 흐름을 보여줬고 폴라리스 오피스는 하루 만에 상한가까지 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솔트룩스, 마인즈랩, 브리지텍 등 그 외 종목들 또한 5%에서 10% 이상 급등을 했고 모델솔루션 같은 경우는 23일까지 우상향하며 상승폭을 계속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셀바스 AI는 23일 52주 신고가를 갱신하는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24일 MDS테크는 24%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로봇 관련주들은 무조건 우리 여러분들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국내외 대기업뿐만 아니라 이 정부 정책주로 엮여있기 때문에 결국 2차 전지나 AI 인공지능, 챗GPT처럼 작년에 이어 올해도 크게 부각이 될 수밖에 없고 그만큼 여러분들에게 큰 수익 안겨다 드릴 수 있는 섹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해당 관련주들 최소 5%에서 20% 이상 단 하루 만에 수익들 챙겨가셨고 특히 에스피시스템스 그리고 에스비비테크는 언급드리고 하루 만에 상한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에브리봇은 22일 23% 급등하며 수익들 챙겨가셨고 그 외 종목들은 우상향하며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3월 18일 여러분들께 요즘 반도체 관련주들이 괜찮은 흐름이기 때문에 제가 크로바하이텍, SFA반도체, 가온칩스, 에이디테크놀로지 언급드렸죠. 가온칩스는 24일 20% 이상, 에이디테크놀로지는 14% 이상 급등했고 크로바하이텍은 29일 25% 추가 급등으로 8일 만에 50% 이상 수익이고 SFA반도체는 30일 17% 추가 급등으로 30% 이상 수익입니다. 그리고 제가 작년에 이어 올해까지 중요하게 볼 섹터는 이 2차 전지라고 말씀을 드렸죠. 21일부터 2차 전지 관련주들이 다시 수급이 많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중에서 대보마그네틱은 21일부터 22일 20%, 15% 이상 급등하면서 6일 만에 45% 이상 수익으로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에코프로비엠은 23일 다시 한번 52주 신고가를 갱신하며 30% 이상 수익으로 시장에서 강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2차 전지 중에서도 하얀 금이라고 불리고 있는 리튬 중요하다라고 언급드렸죠. LG 엔솔 4680 원톤용 배터리가 대량 생산에 돌입하기 때문에 LG 엔솔 value chain 기업들 유심히 보셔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16일 추천드리고 9일 만에 금양은 60% 이상 급등했고 포스코엠텍은 27일 상한가 달성 이후 추가 급등하며 10일 만에 100% 이상 수익입니다. 하이드로 리튬은 55% 이상, 미래 나노텍은 50% 이상, GN1 에너지 45% 이상, 레몬은 60% 이상 2주 만에 급등하며 수익 챙겨가셨습니다. 또한 3월 20일 바이오 관련주들 언급을 드렸죠. 그 중에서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는 6일 만에 45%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3월 23일 탄소 관련주 언급드렸죠. 세림 B&G는 6일 만에 20% 이상, 에코플라스틱도 20% 이상 급등하며 수익들 챙겨가셨습니다. 저를 믿고 매매에 참여하신 우리 여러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시장 흐름이 안 좋더라도 올라갈 종목들은 결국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 국내 주식시장은 어차피 테마와 순환매로 돌아가는 시장이기 때문에 대응을 잘 하셔야 큰 수익들 챙겨 가실 수 있다는 점을 우리 여러분들 반드시 명심하며 매수하신다면 매일, 매달, 매년 꾸준히 수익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늦지 않았습니다. 하실 수 있습니다. 저 진대표 믿으시고 제가 드리는 정보들 다 무료니까 편하게 받아가셔서 미친 듯이 돈 쓸어 담아보세요. 아시겠죠? 결국 여러분, 주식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겁니다. 지금 급등하니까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급등 전에 미리 저점에서 매수를 하셔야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급등 전 미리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저와 같이 큰 수익 챙겨 가실 분들은 위 상단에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4892-3346번, 010-4892-3346번으로 숫자 7 문자 남겨주시면 앞으로 더 크게 수익 챙겨갈 수 있는 종목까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에 대해서 저한테 추천받아가지고 매수를 하시는 건 우리 여러분들의 판단입니다. 하지만 제가 왜 이렇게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디까지 올라가는 건지 매수를 안 하시더라도 무료로 종목 받아가셔서 한번 체크해 보시면 여러분들께서 공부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못 잡았다고 후회하거나 아쉬워하지 마세요. 종목은 늘 많이 있으니까 제가 영상이나 문자 그리고 제 주주 카톡방 확인하시면서 종목들 받아가시고 중요한 정보들도 많이들 받아가시면서 큰 수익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급등할 수 있는 추천 종목들 여러분들께서 꼭 알아야 할 핵심 뉴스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작년까지 시장에서 주도주 역할을 하던 이 원전 관련주입니다. 최근까지 원전 관련주들 주가는 많이 빠진 상황이긴 하지만 요즘 들어 원전 관련해서 뉴스들이 슬금슬금 나오는 상황입니다. 대부분 관련주들 차트를 보게 되면 바닥을 찍고 끌어올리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한번 시세가 나올 시기가 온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 관심 있게 한번 보신다면 좋은 결과를 보실 수 있어 보입니다. 관련주로는 지투파워, 서전기전, 한신기계, 일진파워, 우진, 보성파워텍, 두산에너빌리티, 한전기술 강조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로봇 관련주입니다. 3주 전부터 로봇 관련주들 언급을 드리고 많은 수익을 챙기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아직 이슈가 꺼질 상황은 아닌 듯 보이긴 하지만 한번 쉬는 구간이 나오긴 할 거기 때문에 막바지에 여러분들께서 들어가게 되면 크게 물리거나 힘들 상황을 만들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하는 부분이라는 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새로운 뉴스는 31일부터 개최되는 서울 모빌리티쇼 관련 뉴스 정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테슬라에서 이번 행사에 지난해 4월 최초 공개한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추가적으로 어떤 뉴스를 붙이면서 갈 것인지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것도 좋아 보이고, 삼성전자와 LG 지속적인 투자와 정부 정책 관련주로 엮여 있고 해당 관련 부품주까지 시장에서 부각이 되는 만큼 유심히 관찰하면서 지속적인 매매 구간을 잡으시면 쏠쏠하게 수익 챙겨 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관련주로는 유일로보틱스, 휴림로봇, 레인보우로보틱스, 로보스타, 로보로보, 에브리봇, 엠로, 스맥, 오픈베이스, 에스피지, 에스비비테크, 에스피시스템스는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리고 유로메카, T로보틱스 한번 추적 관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UAM 관련주입니다. 일단 로봇 관련주 설명드릴 때와 마찬가지로 내일부터 개최되는 서울 모빌리티 쇼의 UAM도 선보일 예정이기 때문에 부각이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유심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련주로는 베셀, 네온테크, 기산텔레콤 강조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29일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비대면 진료 관련주 관심 종목으로 두면서 관찰해보시면 좋아 보인다고 말씀을 드렸죠. 30일 관련주들이 좋은 흐름을 보였는데 아직 추가적인 재료들이 나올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유심히 추적 관찰하면서 대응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아 보이겠습니다. 관련주로는 인선정보, 비투컴퓨터, 유비케어, 케어랩스, 라이프 시멘틱스, 인피니티 헬스케어, 이지케어텍 강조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 2차전지, 리튬, AI 제약바이오 관련주들은 지속적으로 유심히 보셔야 할 섹터입니다. 현재 시장에서 2차전지, 리튬, AI 관련주들은 주도 섹터이기도 하지만 헤지 역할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정 구간이 온다면 최적의 매수 타점을 잡고 큰 수익 챙길 수 있다는 점은 항상 기억하고 계셔야 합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급등한다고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결국에 주식은 올라가면 떨어지고 떨어지면 다시 올라가는 게 주식이기 때문에 구간 구간 투자 전략을 세워서 대응을 하셔야 손실보단 수익을 꾸준히 챙겨 가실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앞으로 크게 성장 가능한 급등할 수 있는 우리 여러분들께서 큰 수익 안겨드릴 수 있는 종목들을 엄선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요즘 개별주들 시세가 굉장히 좋고 수익 내기도 쉬운 시장이다 보니 이런 시기 때 여러분들께서 주도주 한 종목 매매를 잘 하신다면 큰 수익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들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해야 될지 나는 이게 좀 어렵다, 그리고 나는 주도주 딱 한 종목만 매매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상단의 전화번호 010-4892-3346번, 010-4892-3346번으로 간단하게 숫자 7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딱 한 종목 선별해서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으로 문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 단타, 단기 매매 굉장히 좋아하시는데 제가 유튜브 심의상 영상으로 다 담지 못했던 내용들 같은 경우는 실시간 주주 카톡방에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들 딱 적어주시면 매수, 매도, 손절가, 목표가까지 안내해드리면서 무료로 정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이것도 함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는 내가 가지고 있는 단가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나는 실시간 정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4892-3346번, 010-4892-3346번으로 저한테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당일 급등할 수 있는 급등주까지 시원하게 챙겨드릴 거니까 제가 여러분들 문자 순서대로 무료주주 카톡방에 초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 진대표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실전 트레이더 진대표였습니다.